시어머니가 원래 조금 깐깐하신 편이긴 했는데요. 결혼하고 첫 명절 인사드리러 갔거든요. 근데 시작부터 눈치 주시는 거예요. 반찬 놓는 위치, 인사하는 말투, 심지어 제 옷차림까지. 결정적으로 밥 먹다가 이러시는 거예요. 요즘 며느리들은 왜 이렇게 버릇이 없어? 며느리 주제에 말대답을 해. 와, 진짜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면 계속 이렇게 하시겠구나 싶었죠. 그래서 조용히 웃으면서 한마디 했어요. 어머니, 며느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에요. 그 한마디에 분위기 싸마이너스 악. 시아버지랑 남편도 저 편 들어주고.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 말투 싹 바뀌셨어요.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댓글로 사이다 한 잔 주세요.